오, 이렇게 두 끼 오는구나. 홍보 절대 아니고 내돈내산입니다. 실제로 제가 결제했습니다. 도시락 업체에 주문을 했는데 가격이 결코 저렴하지 않아요. 포장이 너무 일단 이쁘고, 아, 이게 근데 한 끼 양인지는 모르겠는데, 와, 이거 포장 너무 안 뜯긴다. 손톱 날라가겠는데? 이거 뭐야? 알죠? 포장 잘하면 좋지만 먹을 때 안 열리면 진짜 짜증나는 거. 치킨 퀘사디아, spicy ranch 두 개 합쳐서 428칼로리입니다. 아니, 양이 너무 많아. 드레싱. 아, 여기 평이 너무 좋더라고. 우와. 전 드레싱 찍먹하기 때문에 여기 옆에다 부을게요. 드레싱을 뿌려 먹으면 드레싱을 좀 많이 먹는달까? 와, 나무 포크 이것도 약간 친환경 느낌으로. 맛있다. 심심합니다. 아, 이게 솔직히 돈 벌고 싶으면은 계속 주문 받을 텐데 여기는 막아놨더라고요. 양심이 있습니다. 샐러드 양이 많아서 두 끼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닭가슴살 같은 거 넣어가지고. 엄청 매콤하다. 치즈다. 불고기. 안에 감자 샐러드. 그 다음에 불고기랑. 이게 두 개가 있어요. 양이 너무 많아서. 샌드위치 너무 맛있다. 양심적으로 하나 다 먹으면 진짜 안 돼요. 와, 운동하러 가는데 너무 더워요. 이거 그냥 이대로 집에 가도 운동한 것 같은 느낌이 들겠는데? 너무 더워요.
하나, 올라와서 엉덩이 넣지 말고 처음부터 엉덩이 수축하면서.
지도하에 나는 따라서 다 했는데도 사고가 나면 자유여행 패키지로.
이거 무슨 잼이지?
향 좋은데 맡아봤는데?
이거 뚜껑 덮으면 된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함 같은 거야.
너무 예뻐.
액세서리 올려놓고 뭐 이런.
전화번호 너 없을 때 난 걸어봤었지. 나보고 되레 누구냐면 물어봤지.
와, 지금 대표님 만나러 가는데 제가 걸어서 30분 나오길래 지금 걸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졸라 언덕이야. 너무 힘들어요. 택시 타도 20분, 걸어서 35분. 아, 걷자, 운동할 겸. 지금 이러고 걷고 있는데 화장하고 나왔는데 땀이 폭발이에요. 걷다 보니 어디서 많이 봤다라고 생각했는데 여기가 예전에 저희 부모님 가게 하실 때 제가 일 도와주고 차비가 없어가지고 차비가 아까웠던 거지. 학원까지 걸어갔던 그 길입니다. 기분이 이상하네요. 여기를 매일매일 걸어 다녔었는데. 와, 이게 맞아? 땀에 머리가 다 달라붙어요. 아, 와, 아, 다 와가요. 고기 3점은 꽁으로 먹을 수 있어. 난 30분을 걸었으니까. 아, 에어컨 너무 시원해. 와, 알죠? 걷다가 멈추면 땀 더 나는 거. 와, 아, 이거 알지? 땀 닦으면 안 돼. 말려야 돼요. 여자들은 화장을 하기 때문에. 너무 덥다. 뭐야? 아니, 놀리는 것도 아니고 문에 뭐가 없어. 더워 죽겠는데. 어디야? 여기야? 아, 왜 이렇게 어둡게? 아니, 어디로 들어가? 무서워 죽겠어. 또 에어컨도 없고. 아니, 여긴가? 아니, 여기는 어디야? 창고야. 아니, 이거 어떻게 들어가? 설마 이거 아니겠지? 문 여는 거 한참 헤매가지고 땀이 더 흘렀거든요. 뭐 이렇게 만든 거야. 매장은 좋네요. 예쁘고. 가라, 그래, 가. 화장한 여자들이 땀을 닦는 법. 찍어. 찍어, 그냥. 대표님과는 무사히 술 마시고 땀 봐. 집에 왔습니다. 지금 저녁 10시 반, 우리 애들 밥 줄 시간이야. 애들 밥 줄게요.
여기.
또띠아다. 또띠아, 또띠아.
그니까. 그 사람은 그래도 6년인가 뭐 얼마 병자인가 봐. 사람이 인터뷰, 그러니까 그랬다고. 정신병인 적 연가 아들이 둘이고 초등학생. 그 쌤이가 말해준 그 김밥이 인기인가 봐. 어저께 아침에 시킬까 하고 봤는데 품절됐더라.
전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아, 진짜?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김밥은 아무리 꺼내놔도 맛 없지 않아?
근데 그거는 괜찮더라고요.
괜찮아?
응.
아, 메밀면이라서.
파우치에 담배 아니고 단무지 가지고 다니는 여자.
이쪽만 알아가지고.
완전 콘.
항상 그렇게 하죠.
아, 몸이 안 좋아.
뭐 올리면 몸이 좋아서 이러고 있나?
내 말이 나도
오늘 미팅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그 같은 거 달라고 할까요?
응.
음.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와 예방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두바이 이웃집 통통이.
두바이에 무슨 뭐 초코
나는 한이 있어, 나는. 오빠.
고맙습니다.
이거 맛있다. 나 이게 저번 거보다 맛있어.
가운데 이거 동그란 게 아삭아삭한 게 카다이프인가 그거 실피네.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카다이프 들어간 거다.
이게 낫지?
어, 나 쿠키 먹고 맛있다는 생각 잘 안 하거든.
초콜릿이 생각보다 안 달아요.
협찬이에요?
제 팬이 사다 준 거예요.
진짜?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 옷은 일본에서 샀어요. 친구랑 술 마시러 갑니다. 사람이에요. 눈 깜빡거리잖아. 우와. 오늘은 ABC 샐러드. 우리 집은 바닥에 떨어지면 다시 못 먹어요. 왜냐면 이제 아이들 털이 있기 때문에 식당 바닥에 떨어뜨리는 거랑 같은 효과. 이번에는 불고기 분짜 샐러드예요. 총 한 400칼로리 되고요. 유자소이랑 분짜 드레싱 다 부어도 되는 건가? 다 두 개 다 부을게요. 와우. 밥 먹다 땅콩 씹히는 거 안 좋아하는데 여기 땅콩이 있네. 일단 오이에. 정말 3일 넣어놨거든요. 통증 하나. 이게 한 개에 10,000원이에요. 10,000원. 퀄리티가 되게 좋거든? 아, 이거 왜 얼었지? 왜 이런 거야? 저는 밥 먹을 때 항상 가위가 필수품이에요.
입맛까지 익히셔 SBS 57분 라이브와 얼음의 플레이리스트.
와, 눈 붓기 어떡해요? 장을 좀 채워줄게요.
그 끝에 만난 소녀. 시간이 흘러도 잊을 수 없는 섬뜩하지만 눈부시게 아름다운.
돼지고기 spicy ranch 소스고요. 구워 먹으라고 돼 있지만 저는 찍먹하기 때문에. 감자튀김이다. 돼지고기가 약간 생 통조림 고추맛 참치 이런 느낌? 대체적으로 샐러드가 되게 가득 차 있고 싱싱하고 맛있어요. 식단하고 싶은데 바쁘신 분들은 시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운동 끝나고 갑자기 비가 너무 내리길래 선생님이 <laughs> 쓰고 가라고 우산 아니고 수건 줬어요. 아니, 햇빛이 쨍쨍한데 이렇게 비가 오는 게 맞아요, 갑자기? 아니, 그리고 환기는 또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쓰고 가라고 우산 아니고 수건 줬다니까. <laughs> 어머, 이거 사무실에서 하면서 보이겠다. 제 건 줄 알았죠? 강아지 만두예요. 냄새는 약간 은은하게 만두 냄새가 진짜 나고 좀 이따 좀 식으면 아이들 주도록 할게요. 오, 궁금해. 일단 만두의 비주얼 좀 튀긴 것 같고 닭가슴살로 만들어졌고 안에 양배추, 당근 이렇게 들어갔다고 해요. 껍데기는 뭘까? 밀가루가 들어가긴 했네. 찹쌀가루 이런 거. 근데 뭐 강아지를 위해서 만들었으니까 약간 사람 거보다는 좀 덜 촉촉하고 좀 딱딱해요. 어제 PT를 받았더니 위아래가 싹 다 온몸에 지금 근육통이 있거든요. 큰일 났어. 너무 힘들다. 실력이 멈췄어요. 답답해 죽겠어. 얼른 야외 나가고 싶은데 힘들어. 여기 드레싱도 맛있다. 크림 어니언 드레싱입니다. 빵인가? 계란. 아, 힘들어. 호밀빵. 빵 소시지 계란 있는 거 보니까 그거네. 그거 아침에 먹는 거. 그 미국인들이 먹는 밥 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냐? 브런치. 피디님 춥다고 겉옷 가져오신다더니 <laughs> 정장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유염씨 생일 축하해요.
왜?
아니, 앞에 생일초 아니에요 이거?
이거?
네. <laughs> 아, 지금 불 붙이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회사에 좋아하는 사람 있나 봐요.
쌤이.
아.
다시 돌아온 바닷가 혹시 그녀도 왔을까?
다시 돌아온 바닷가 혹시 그녀도 왔을까?
어디 쓰는 건데 출처 밝혀.
저기 둘러.
어디 있어?
미안해. 나 음받네. 듀엣으로.
나한테도 돈 넣어. 다 박살나기 전에. 알겠어.
언니 첫 개구나.
뭔가 세련된 방 아니야?
운동 왔고요. 아까 너무 많이 먹었어. 어떡해. 오늘은 운동하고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 합니다. 샐러드 먹거나. 슈림프 콜드 파스타를 먹을 거예요. 핸드폰이 움직이는 것 같아. 아파라. 아우. 유자 소이 드레싱. 귀여워. 갈릭 바게트. 아니야, 마늘 바게트. 콜드 파스타인데 왜 하나? 우와, 안에 뭐, 뭐야? 나는 저렇게 무심하게 파스타 하나 넣은 줄 알았는데. 와. 크림치즈에 약간 갈릭 넣은 맛? 원래 다이어트에 탄수화물 필수거든요. 먹어줘야지 살 빠져. 올리브랑 파스타랑 먹으니까 피자 맛 난다. 신기해. 이렇게 먹으면 피자 맛 나요. 피자가 다이어트 음식일 수 있겠다. 베이컨, 도우 느낌으로 내고 뭐 이런 거. 콘, 피자야. 미친 줄 알겠다. 맞아요? 미쳤어요. 아, 이래야 되는데. 자료 넣는데 얼마나 걸릴지. 7시 반 스타트 고! 아, 붓기 봐. 얼었어. 냉장고 성능이 좋나봐. 야채 하나 넣으면 어네요. 이만큼만. 바질 닭가슴살이에요. 바질 맛이 강하다. 그리고 샐러드가 얼어가지고 샐러드 못 먹을 것 같아. 아, 참고로 어제 편집 3시간 반? 반은 먹고 반은 남기고. 라디오 들어가기 전 영양제. 저는 영양제를 먹으면 좀 에너지가 나는 것 같아서 좀 잘 챙겨 먹는 것 같아요.
15,000원 더 큰 고통을 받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다.
케이크입니다. 300일. 아, 나한테 그러니까 라디오에서 남는 게 뭐냐고. 영어 못하는 거 다 공개돼. 안 씻는 거 공개돼. <laughs> 그래도 행복합니다. 300일 케이크 보내줘가지고 이게 떡 케이크예요 또. 알지? 케이크 항상 먹을 때 케이크 한 번씩 다 이렇게 쓰다듬잖아. <laughs> 아까워. 이거 어떡해. 이거 너무 아깝잖아.
근데 꼭 울고 있는 것 같아.
앙금.
그림이.
애교살.
응, 애교살이.
바지는 여기 왜 있는 거야? 바지를 벗고 방송해달라는 이야기야? 얼굴 왜 이래? 진짜 얼굴 왜 이래? 운동 왔습니다. 얼굴 왜? 어머, 안 찍어. 샐러드 마지막 날. 자, 이거는 닭 안심 샐러드. 느낌이 통이야, 역시. 와, 근데 진짜 안심이다. 진짜 안심돼. 노잼이야? 봐봐, 이게 진짜로 여기서 직접 튀긴 게 티가 나네. 이렇게 드레싱을 항상 두 개씩 주네. 두 번 나눠 먹기가 좀 편해요. 드레싱이 두 개여가지고. 뭐야, 필요? 오. 광고랑 홍보는 아니지만 저 나중에 다른 데도 시켜 먹어볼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금액대가 엄청 저렴하지 않아. 근데 인기가 진짜 많아서 대기가 많아요. 그 이유를 알겠다. 근데 한 팩당 10,000원? 이거 2주 패키지인데 2주 동안 이것만 먹으면 살은 빠질 수 있어. 근데 부족해요. 점심 도시락 싸가시는 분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아침에 진짜 7시엔가 오거든요. 너무 좋을 것 같아. 다이어트 음식도 솔직히 말하면 비싸야 맛있어요. 닭가슴살로만 다이어트 해야 제가 금방 질리고 지치니까 못하는 것 같은데, 물론 몸을 만들거나 하면은 그렇게 해야겠지만 저처럼 그냥 일반 평생 다이어트 해야 되고 평생 관리를 해야 되는 사람들은 정말 돈을 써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안 지쳐. 일반식만치는 못 되지만 일반식을 대신할 수 있는 다이어트 식단을 해야 되니까 돈이 많이 들어.